여기 사신 지 오래됐어요?
예, 오래됐어요.
예. 경례하고 자녀분이 아들 몇입니까?
아들 둘, 딸 셋.
어이구야, 오남매나 키우셨네요.
예, 오남매.
예. 아저씨도 일찍 가시고 오남매 키운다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.
고생 참 말도 못하지요, 뭐.
예. 아유, 어머니께서 돌아가셔서 많이 슬프지요? 아유, 그래. 돌아가실 때 엄마께서 힘들지는 않았나요?
아니, 걱정은 많이 없으셨고, 그래도 잘 견뎌주셨어요.
예. 예. 아니, 참 편찮다는 소리는 들어도 찾아뵙지를 못하고 또 여수에 딸네 집에 있어서 만나지를 못해가지고 죄송한 마음입니다. 예. 엄마 잘 보내드리시고 작년에 찍은 영상, 예, 가족들과 한번 보세요. 예, 네. 근데 그 누나들하고 형들이 경례를 많이 도와줬지요? 누가 제일 컸어요? 그리고 엄마 혼자 힘들었어요?
아니,
예. 지금 현재는 저 멀리 여수에 사는 딸이 참 잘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
그냥 뭐 잘하기야. 그래도 애미한테 좀 자상스러운 건 그래도 그게 제일 나아요, 그래도.
예. 그래도 경례 키우면서 제일 듣기 싫었던 말이 무엇이에요?
뭐 그런 말은 뭐 생각할 게 없는데요.
예?
그런 소리는 뭘 안 들어봐서요.
안 들어봤어요?
예.
이웃들이 모두 참 고생한다고 많이 격려해 주셨지요?
그게야 뭐 동네에서 뭐 내가 언제 못 살으니까 그거는 다 아는 사실이고.
예. 경례가 제일 힘들게 했을 때가 언제예요?
그건 뭐 힘들게 한 건 없어요.
없어요?
예, 그냥 뭐 밥 먹고 그냥 저리 돌아다니는 거 그게지 뭐.
예. 예.
댕기면 그래도 내가 그것도 고마운 거는 그래도 댕기면 저지를 안 하니까 그게 항상 마음이 고마운 거지 뭐.
예. 예.
딴 거는 없어.
예. 제가 알기로 한참 코로나 전에는 마을 회관에도 놀러 잘 나오고 그 어르신들 옆에서 뭐 이렇게 어르신들 화투놀이 하면은 계산도 해주고 참 머리가 참 좋던데, 아이고 요즘 놀러 안 나오더라고요.
예. 예, 요새는 잘 안 나가더라고요.
예.
아유, 그러면은 형님 제일 또 힘든 가중에도 좋았을 때는 언제십니까?
뭐 좋고 나쁘고 간에 뭐 그게 속썩은 일도 새끼들 때문에 속썩은 일은 없고 그냥 그래 이래 살아 이래 이래 사는 게 그게 가지래요.
예, 예,
힘들게야 지 아버지 죽고 아무도 없으니 그때에도 아주 재지게 웃긴 하고 <laughs> 그래서 키우느라고 참 죽도 없이 못 믿겨서 키웠을 때 그때 먹었지 뭐. 이런 뭐 참 내 몸이나 안 아프면 그만 고맙게 생각하고 사는 거지. <laughs> 새끼들을 속 안 치고 살지 뭐.
예, 예,
그만해도 참 그만만 해도 그저 감사하게 생각해요.
예, 네. 정말로 고생하셨어요.
<laughs> 그 어떻게 해요? 내 팔자가 그런 걸 뭐 어떻게 해.
예. 하여튼 고생 많으셨어요. 앞으로 좋은 날만 있으세요.
아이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